안녕하십니까. AI 업체도 운영하고 교육 및 컨설팅도 하는 남중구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SublimeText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제가 수업할 때는 설치 방법이 초보자들한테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서 portable 버전을 제가 설치한 portable 버전을 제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Sublime Text를 설치하고 기본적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SublimeText 3를 검색한 다음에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뭐 설치하는 거는 뭐 다른 앱들이나 별반 다를 바는 없고요. Portable 버전도 뭐 굳이 나쁘진 않은데 네이티브 버전 설치하는 거를 다들 선호하시니까 네이티브 버전 설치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인터넷이 워낙 빨라서 뭐 다운로드 받고 자시고가 아니라 직접 실행하는 방식으로 많이 설치를 합니다. 저도 역시 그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설치하시고요. 저는 근데 이제 설치하실 때 이제 좀 이게 기본적으로 파이썬 버전, 파이썬이 내부적으로 동작합니다. Sublime이. 그렇기 때문에 설치하실 때 좀 홈 디렉토리에 이렇게 띄어쓰기 없이 설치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뭐 Windows에서만 좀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그런 경우 이런 한글 띄어쓰기 패스 문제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띄어쓰기가 없는 패스로 설치하는 걸 권장하고요. 예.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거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뭐 Sublime 자체를 쓰는 거는 그렇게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지금 그대로 실행하셔서 쓰시면은 되겠고요. 근데 이제 Sublime Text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뭐가 있냐면은 패키지들, 즉 뭐 플러그인 그런 것들이 아주 아주 잘 돼 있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플러그인들을 갖다가 쓰시면서 이렇게 뭐 포토샵 플러그인 설치하시듯이 설치된 폴더에, 플러그인 폴더에다가 막 갖다 집어넣고 어렵게 설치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SublimeText Package Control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걸 설치하시면은 SublimeText 메뉴에서 직접 plugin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blimeText 3, 3는 안 쳐도 되고요. Package Control 여기 있네요. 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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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글, 예, Package Control 바로 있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요. 어떻게 그 plugin들을 잘 쉽게 설치해주는 SublimeText Package Control을 설치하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Install Now 누르시고요. 지금 여기 SublimeText 2도 있고 3도 있는데 지금 우리는 SublimeText 3 버전을 쓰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게 웨따가 아니라 apostrophe입니다. 그래서 control apostrophe 누르고 요 문장을 복사해서 갖다 붙이면요, Sublime Text를 Package Control, 즉 plugin들을 쉽게 설치해 줄 수 있는 tool을 설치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Control apostrophe 누르고, 예, control V 누르시면은 네, 파이썬 프로그램이 동작하면서 예, Sublime Text의 Package Control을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예, 설치가 끝나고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되는 건 아니고요. Sublime Text를 완전히 닫으시고요. 다시 여셔야지 SublimeText 3가 예, 동작합니다. 그래서 Control Shift P죠. SublimeText 쓰실 때 Command Palette 예, 눌러주시면은요, 여기서 패키지 대충 치면 됩니다. PCI라고 치기도 하고 뭐 그러면은 이런 메뉴가 이제 생깁니다. 예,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은 아이고 금방 지나갔네요. 예, Sublime Text의 Package Control repository에 접근해서 지금 거의 모든 예, 그 패키지 리스트를 다 받아왔는데요. 많이 쓰는 게 뭐 Emmet 같은 라이브러리죠. 예, 그래서 Emmet 라이브러리를 예, 설치를 지금 했고요. Emmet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게 되면은 일명 젠코딩이라는 걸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파일 자체를 HTML 확장자나 XML 확장자로 예, 저장을 하시게 되면요. 위치는 이제 바탕화면 같은 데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a.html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요. 이제 이 파일은 이제 HTML로 인식이 되는 거죠, Sublime에서. 그러면은 젠코딩이라고 하는 HTML skeleton 문자열만 대충 찍으면요. HTML 문장이 이제 자동으로 생기게 되겠죠.
자, 뭐 대충만 하죠 뭐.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으로 이제 내용이 이제 채워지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N 눌러서 새로운 파일을, 새로운 창을 하나 더, 컨트롤 시프트 N이죠. 예, 그래서 새로운 창을 하나 더 띄웠는데요. 여기다가 차곡차곡 이렇게 붙여넣기 같은 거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컨트롤 F 해가지고 슬래시 td 찾아가지고 Alt Enter 눌러서 다 찾은 다음에 붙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길이나 개수 같은 게 잘 안 맞기도 하고요. 여기다가 숫자를 1, 2, 3, 4 뭐 이런 걸 갖다 제대로 받고 싶다 라고 하면은 자, 지금 command palette 누른 겁니다. 자, 그 command palette에서 또 Package Control을 이용해서 plugin을 하나 더, 즉 패키지를 하나 더 설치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repository에서 다 뒤져가지고 그 설치할 수 있는 패키지들이 쭉 나왔는데요. 여기에 TextPastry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 예, 설치해 주시면 이제 좋은 게요. 길이가 좀 달라도 지금 예를 들어서 C 지금 5 문장이죠. 요 문장을 지금 아까 이 HTML 창에다가 슬래시 td로 검색을 해가지고 지금 선택 지점을 네 군데를 만났는데요. 여기다 그냥 그대로 컨트롤 V에서 붙이면은 많이 깨지겠죠. 개수가 다르니까. 네 개 딱 맞추면은 잘 들어가는데 5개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럴 때 TextPastry를 이용해 가지고 TextPastry를 이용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command line으로 붙이겠다. 이런 것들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 줄이라서 잘 이상하게 보이긴 하는데, 자, 여러 줄로 놔두고요. 이 안에다가 이렇게 5줄을 붙이면은 우리가 선택 지점이 4개라 그러면은 4개 여기까지만 딱 붙죠. 그러니까 나머지 그 알파벳 C는 이제 안 붙었죠. 자, 이런 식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지금 TextPastry 기능 중에서 또 좋은 게 요 원하는 숫자들을 차례대로 쭉 붙여주는 것도 됩니다. 뭐 13579, 1, 2, 3, 4 뭐 이런 것들 지금 1, 2, 3, 4 붙였죠. 자, 이런 식으로 TextPastry 기능도 좋고요. 그 다음에 Package Control 설치하시면은 또 좋은 게 또 우리가 즉 쓸만한 그 패키지가 뭐가 있냐면요, sftp plugin입니다. 지금 보통 리눅스 쓰실 때 VI 뭐 이런 거 쓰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sftp plugin 설치해 가지고요, 원격 서버에 있는 파일을 직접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치하고 나니까 파일 메뉴에 지금 sftp 메뉴가 생겼죠. 그래서 뭐 setup server 하신 다음에 서버에 접속할 아이디나 패스워드, 그 다음 접속 주소 이런 것들 잘 세팅하시면요, 원하는 서버에 접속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가지고요, SublimeText 기본 설치 및 세팅 방법 보여드렸고요. 제가 뭐 수업 시간에 제공하는 portable 버전 Sublime Text는 딱 여기까지 세팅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zero base 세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한 요 정도까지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